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오늘 일 절 말씀은 이렇게 시작됩니다. 지혜로운 여인은 자기 집을 세우되 미련한 여인은 자기 손으로 그것을 허느니라. 자, 지혜로운 여인과 미련한 여인이 대조되고 있습니다. 지혜로운 여인은 세우는 것이고 또 하나는 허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지혜로운 사람은 세우고 어리석은 사람은 허문다. 자, 그런데 우리가 인생을 살다 보면 세울 때가 있고 허물 때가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여기서 지혜롭다라고 하는 것은 세워야 할 때 세우는 것이고 허물어야 될 때 허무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그 때가 뒤바뀌면 인생은 복잡해집니다. 자, 그러니까 여기에서 때에 맞는 행동이 바로 지혜로운 여인의 특징이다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때에 맞는 행동을 하지 못하기 때문에 어리석다 말하는 것이죠. 자, 그런데 지혜로운 여인으로 얘기가 되어 있으니까 성경 속에 지혜로운 여인을 찾아보면 아비가일이 있습니다. 사무엘상 이십오 장에 나오는데 다윗이 사울에게 쫓겨서 방랑의 세월을 보내고 있습니다. 거기에 공동체를 이루는데 그 근처에 큰 부자가 있습니다. 나발이라고 하는 사람이 있었어요. 다윗은 자신의 부하들과 그 나발의 목자와 양떼를 돌보아 주었습니다. 그리고 양털을 깎을 때가 되어서 자신들이 그 나발의 양떼를 잘 지켜주었으니 그에 따른 보상을 요구했습니다. 자신의 식솔들을 먹이기 위한 것이죠. 자, 양털을, 양털을 깎는 때는 이 유목민들에게는 추수 때와 같은 것이에요. 자, 그러니까 다윗은 자신의 부활, 부하들을 보냈습니다. 자, 그런데 나발은 그 부탁을 거절하는 것도 모자라서 요즘 농, 종놈들이 주인집을 뛰쳐나온다고 이 사울에게 몸을 피한 다윗을 모욕하는 것입니다. 자, 그러자 다윗이 그 이야기를 듣고 자기 부하들을 이끌고 다 죽이겠다고 달려가는 것이죠. 자, 그러자 이 소식을 아비가일이 듣습니다. 이 아비가일은 음식을 많이 장만해서 다윗이 오는 길을 막아섭니다. 그리고 얘기하죠. 오늘 장군님에게 불필요한 싸움을 하지 마시라고 요청합니다. 자신이 마련한 음식을 드시고 마음을 풀어달라고 합니다. 내 남편 나발이 어리석어서 그런 말씀을 드렸는데 언젠가 다윗 장군님이 이스라엘의 지도자가 되실 터인데 이 어린 사, 어리석은 사람의 피를 흘려서 나중에 후회스러운 일이 될 수도 있지 않겠습니까? 자, 이게 어떤 얘기냐면 슬기로운 것이, 이게 왜 슬기로운 것이냐? 다윗이 지도자가 되었, 된다고 하는 것은 그 지방의 세력들을 규합하는 것이에요. 자, 지방의 세력들과 잘 지내야 되는데 지금 다윗이 이 사람을 죽였다는 소문이 돈다면 주변에 있는 토호들은 다윗에게 등 돌릴 가능성이 있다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다윗이 감복을 합니다. 그리고 돌아가죠. 그리고 다윗이 이렇게 말합니다. 사무엘상 이십오 장 삼십이 절이에요. 다윗이 아비가일에게 이르되 오늘 너를 보내어 나를 영접하게 하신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찬송할지로다. 또 네 지혜를 칭찬할지며 또 네게 복이 있을지로다. 오늘 내가 피를 흘릴 것과 친히 복수하는 것을 내가 막았느니라. 자, 여기에서 지혜가 나오죠. 자, 이 아비가일이 집안을 살렸습니다. 자, 그런데 한 명은 못 살립니다. 그 한 명은 바로 자기 남편이에요. 자, 술에 취해 있던 이 나발이 다음 날 다윗이 자신을 잡으려고 군대를 끌고 왔었다는 이야기를 듣고 놀라가지고 병이 듭니다. 그리고 며칠 만에 죽게 되죠. 그리고 나중에 아비가일이 다윗의 아내가 됩니다. 자, 그러니까 지혜로운 여인은 자기의 집을 세우는 것이에요. 자, 미련한 여인은요, 자기 손으로 그것을 허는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지혜자를 이렇게 말합니다. 정직하게 행하는 자는 여호와를 경외하여도 패역하게 행하는 자는 여호와를 경멸하느니라. 자, 여호와를 경멸한다. 자, 여러분, 대놓고 여호와를 경멸, 경멸하는 사람이 얼마나 있겠습니까? 그죠? 자, 그런데 중요한 것은 뭐냐 하면 바로 패역하게 행하는 자. 자, 여기서 중요한 것은 삶의 방식을 이야기합니다.
자, 말씀대로 살, 말씀대로 따라가지 않는 사람은 이미 여호와를 경멸하는 것이다. 자, 이 표현이 아주 강렬하게 표현이 되고 있어요. 자, 그런데 여러분, 이 여호와를 경외하는 사람은 정직하게 행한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자, 그래서 여기서 강조되는 핵심은 바로 일상의 삶 가운데 거룩으로 구현되는 것이 없다면 바로 그 신앙은 허구다, 위선이다. 거기에 더하여 여호와를 경멸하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이것은 교회 밖의 이야기가 아니에요. 교회 밖에서 여호와를 대놓고 경멸하는 사람들의 이야기가 아니라 교회 안에 있는 사람들의 문제인 거죠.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잘 믿는다고 합니다. 자, 그런데 그것이 교회 생활로 그친다는 거예요. 자, 거기에서는 거기 교회를 나가는 아니면 교회 활동으로 제한되는 그 이야기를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일상성, 우리의 평소의 삶을 말하는 것이죠. 소위 믿는다고 하는 사람의 평가가 누구에게서 비롯되어야 되느냐? 바로 그 이웃들에게서 비롯된다는 것입니다. 자, 우리나라에서는 쇼생크 탈출이라는 제목으로 영화가 상영이 되었는데요. 이 원래의 제목은 쇼생크 리뎀션, 그러니까 쇼생크 구원입니다. 자, 구원에 대한 이야기를 그 영화에서 다루고 있는데 그 주인공은 앤디라는 사람이에요. 자기 아내를 죽였다는 누명을 쓰고 교도소 생활을 합니다. 억울하기 그지 없는 것이죠. 자, 여기서 중요한 핵심은 무엇이냐? 바로 앤디가 자기 이야기를 하는 게 아니에요. 뭐 복수를 꿈꾼다거나 아니면 교도소 생활을 아주 힘들게 한다거나 뭐 그런 이야기가 아닙니다. 앤디 자신에 대한 이야기가 아니라 어떻게 앤디라는 사람이 그 지옥 같은 교도소 생활을 얼마나 다르게 했는지 그 동료의 증언이 핵심입니다. 그래, 앤디는 정말 달랐지. 그 사람은 교도소 안에서 자유를 누렸던 사람이야.
이 앤디에 대한 이야기가 이 모두가 억압된 현실 속에서 누구도 빼앗을 수 없는 자신만의 고유의 자유를 소유한 영혼에 대한 증언이 쇼생크 구원입니다. 자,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는다고 이야기합니다. 교회 안에서 말이죠. 자, 그런데 그들이 일상적인 삶의 자리에서 좋은 이웃도 아니고 좋은 직장 상사도 아니라면 어떻습니까? 그것은 그들이 말하는 하나님의 경외하는 것이 전혀 작동되지 않는 것입니다. 일상에서의 삶은 결국에 이웃들과 더불어 사는 공동의 삶입니다. 더불어 사는 덕목을 요구하는 것이죠. 자, 교회 안에서는 좋은 신자인데 이웃 간의 관계에서는 팍팍한 저 사람은 구두쇠야. 교회를 다닌다고 하는데 아니 주변에 있는 사람들 돕는 걸 내가 본 적이 없어. 오히려 자기한테 피해가 된다, 피해가 된다고 성을 내. 자, 이런 평가. 그것은 바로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가 아닌 것이죠. 자, 아니 더 극단적으로 표현합니다. 그는 여호와를 경멸하는 것이다. 충격적인 화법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의 신앙은 자기적이고 인위적인 종교적인 행사, 삶에서 드러나지 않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는 것이에요. 자, 그런데 오늘 여기서 말하고 있는 신앙은 무엇이냐? 바로 내가 그리스도인이라는 사실이 내가 나는 그리스도인이에요, 나는 교회를 다녀요 라고 말을 하는 것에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그들이 그리스도인들을 보았을 때 야, 이렇게 각박한 시대 속에 어떻게 저런 사람들이 있을 수 있을까? 그들이 증명하도록 말하는 것이에요. 이 쇼생크 탈출에서 그 앤디라는 사람이 야, 어떻게 교도소에서 저렇게 저렇게 자유를 말할 수 있을까? 누구도 압박할 수 없는, 누구도 막아낼 수 없는 그 영혼의 자유가 그 안에 있다라는 것이에요. 자, 그렇다면 그렇게 말하는 거죠. 사람들이 그는 하나님을 경외하는가? 아니면 하나님을 경멸하는가? 그것은 바로 삶의 열매로 드러납니다. 자기만이 아니라 그 공동의 삶에서 말이죠. 자, 우리 사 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사 절 소가 아니면 구유는 깨끗하려니와 소의 힘으로 얻는 것이 많으니라. 자, 이게 참 놀라운 교훈입니다. 소가 없으면 구유는 깨끗하죠. 자, 구유를 깨끗하게 하려면 소가 없으면 되는 거예요. 자, 그런데 소가 없으면 소를 통해서 얻는 것이 더 많은데 그것을 잃어버리는 것이에요. 자, 이것은 당연한 말입니다. 자, 이것을 교훈으로 삼았다는 것이 놀라운 것은, 자, 그것이 우리에게 이 소라는 것이 어떤 의미일까 살펴본다면, 자, 이 말씀은 놀라운 내용이 될 수 있습니다. 자, 이 소는 우리에게 무엇일까요? 자, 우리의 어떤 관계, 교제 안에서 생각해 본다면 이 소의 의미는 무엇일까? 자, 왜 우리가 그런 생각을 간혹 합니다. 야, 저 사람만 없으면 좋겠는데. 저 사람만 없으면 우리가 일사불란하게 공동체가 움직일 텐데, 그렇게 생각하는 것이죠. 갈등을 불러일으키는, 하나를 이루는데 방해가 되는 사람을 상정하는 것입니다. 일체를 이루기 위해서 누군가를 배제하고 싶은 마음이 우리에게 수시로 일어나는 거죠. 그 사람만 없으면 속 시끄러운 일이 없을 텐데 라는 것이에요. 자, 그런데요. 여러분, 솔직히 얘기하면 완벽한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어떤 사람이든지 그 마음에 우리의 기준에 딱 들어맞는 사람이 세상에 아무도 없습니다. 자, 중요한 건 뭐냐면 그 차이를 존중해야 되는 거예요. 차이를 존중한다는 사실은 생각보다 어려울 때가 많습니다. 이 작은 다름에서 이 다툼이요 크게 번지는 경우가 많, 많아요. 부부 사이에도 그렇고 공동체 사이에도 그렇습니다. 다름을 존중하기보다 동일하게 어떤 획일로 만들려는 거예요. 내가 편하고 싶은 대로, 우리가 생각하는 방향을 하나로 정하고 싶은 대로 하나를 만들려고 하는 거죠. 자, 이것을 우리는 동일성의, 동일성의 폭력이라고 말합니다. 동일 하나를 이루려고 하는데 거기에 폭력이 주어진다는 거예요.
보이지 않지만. 자, 우리가 양육할 때도 다른 아이들과 자, 조금만 속도가 느린다거나 조금 다르게 행동하는 것에 대해서 우리는 다른 아이와 비교를 하면서 동일한 속도를 내지 못하면 불안해하는 것입니다. 자, 이것이 그 아이에게는 폭력으로, 그 아이에게는 상당한 부담으로 다가오는 거예요. 자, 이것을, 자, 우리는 이런 어떤 지금 성경이 말하고 있는 어떤 조화는 한자로 말하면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화이부동. 자, 조화를 이루는데 똑같지 않다는 거예요. 부동. 자, 여러분, 어떤 사회가 일사불란한 단일 대오를 이룬다. 아름다워 보이지 않고 그것은 끔찍해 보입니다. 전체주의가 그렇고요. 공산주의가 그런 거죠. 어떻게 사람이 다 똑같을 수 있겠습니까? 그것을 똑같이 만들려는 것이 그 안에 보이지 않는 폭력이 좌우에 있는 것이죠. 자, 그러니까 그것은 바로 동이불화입니다. 똑같아 보이지만 내면은 상당히 다른 것이죠. 자, 그래서 다양한 견해들과 다름이 모여서 만화방창, 다양한 꽃들이 피어나서 꽃동산을 이루는 것이 아름다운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조화롭게 창조하셨죠. 이 세상에 우리가 알 수 없는 꽃, 알 수 없는 생물, 또 알 수 없는 자연현상들 많습니다. 그런데 그 모든 것들이 다 지구라고 하는 공동체를 형성하는 것입니다. 자, 우리가 누군가를 배제함으로 또 내가 원하지 않는 것을 잘라내는 것으로 질서를 만들 수 있다 생각하는 경우가 많은데 성령은 그렇게 하나를 만드는 것이 아닙니다. 다르지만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로 이루어 가시는 것입니다. 자, 소가 없으면요, 구유는 깨끗할 텐데 사실은 소의 힘으로 얻는 게 더 많습니다. 자, 이것을 공동체로 적용하면 어떤 사람을 배제하지 말고 그가 있기 때문에 내가 건강해지고 내가 하지 못하는 생각을 그가 하고 있다 라는 것으로 우리는 더 풍성해질 수 있다 라는 것을 기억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렇게 다르지만 하나를 이루는 것입니다. 그게 더 좋은 것이죠. 자, 그 다음 육 절을 한번 볼게요.
자, 거만한 자는 지혜를 구하여도 얻지 못하거니와 명철한 자는 지식 얻기가 쉬우니라. 자, 거만한 자는요, 지혜를 구하여도 얻지 못합니다. 지혜를 구하는 척하지만 그 지혜를 받아들이려는 마음은 없는 거예요. 자, 어거스틴이 고백론이라는 책을 썼습니다. 그 책 안에 그런 내용이 있어요. 자기는 진리를 추구하고 있는데 피하면서 찾았다는 거예요. 자, 이게 재미있는 표현인 것이, 자, 어떤 것을 추구한다는 것은 그것을 적극적으로 다가가는 것인데 어거스틴은 오히려 피한다라고 말합니다. 자, 이건 무엇, 무엇을 말하냐면 자기가 진리를 추구하는 태도는 이런 거였대요. 하나님, 저를 정결하게 해주십시오. 그런데 지금은 말고요. 이 세상의 것도 재미는 있답니다. 이런 태도를 갖고 있는 거예요. 저를 정결하게 해주세요. 자, 그런데 지금은 아니라고요. 지금은 그러시면 안 됩니다. 세상 것 재미 못 보게 하면 안 됩니다. 그래서 그 당시에 이 세례를 죽기 바로 직전에 받는 것이 사람들의 목표였어요. 어떻게든 세례를 늦게 받으려고, 어떻게든 자기가 교회에 들어가는 것을 나중에 하려고. 구원은 알겠는데 지금은 아니다. 자, 그러니까 이 진리를 피하며 산다는 말, 그 의미를 아시겠습니까? 자, 우리도 그럴 때가 많이 있는 거죠. 어떨 때? 나를 변화시켜 주십시오. 이렇게 말하면서, 그러나 지금은 마시고, 제가 아니라 제가, 예? 내가 아니라 제가 변화되게 해주십시오. 이렇게 표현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의 정황을 너무나 잘 표현해 낸 것이죠. 자, 그러니까 말씀에서 말하는 것처럼 거만한 자가 지혜를 구하여도 찾지 못하는 까닭은 그 지혜에 의하여 변화될 생각이 없기 때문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거만한 거죠. 교만한 거죠. 왜요? 자기가 모든 것이 옳고 자기가 중심이기 때문에 거부하는 것입니다. 자, 그러나 명철한 사람은 늘 배울 수 있습니다. 간절히 구하는 가운데 모든 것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하나님의 뜻 안에서 그 구하는 것이 얻어지게 된다는 말이에요.
자, 오늘 말씀을 통해서 배웁니다. 자, 진정한 지혜로움은 나를 만나는 사람들을 통해서 드러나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 지혜의 내용이 나의 삶 속에 들어와서 그것이 어제 보았던 샘처럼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그 샘에 와서 먹을 것을 마시는, 자, 그러한 삶에서 세상이 줄 수 없는, 자, 그리스도인만이 누릴 수 있는 자유의 아름다움이 빛을 발하는 거예요. 자, 이 세상 속에서는 억압된, 억눌린 현실 가운데 이 교도소와 같은 삶을 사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삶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하나님만이 주실 수 있는 그 구원의 자유를 누리며 사는 것, 그것이 바로 그리스도인인 것이죠. 자, 그것은 어떤 형편에 의해서 좌우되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부자이건, 내가 가난하건, 내가 남자건, 내가 여자건, 내가 나이가 든 사람이건, 어린 아이건 상관이 없습니다. 그 자유는 그를 어떠한 형편에 있든지 어떠한 사람이든지 풍성하게 만듭니다. 빼앗을 수 없는 복을 누리고 있기 때문이죠. 그 자유는 내 안에 있기 때문이죠. 이것은 누구도 빼앗을 수 없어. 자, 그러한 자가 진정으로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이며 그리스도로 인하여 복을 누리고 있는 참된 그리스도인인 것입니다. 오늘 그렇게 자랑스럽게 여호와를 경외하며 이 땅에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만이 하나님의 자유를 누리는 그리스도인입니다. 우리만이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증거할 수 있는 증인들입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 복을 놓치지 아니하게 하여 주십시오. 그렇게 살지 않는 자가 여호와를 경멸하는 자라고 오늘 충격적으로 경고하셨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이 여호와를 경멸하는 그런 어리석음을 범치 않게 하여 주십시오. 우리의 신앙이 교회 생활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받은 은혜를 나눌 수 있는, 이 세상 속에서 우리가 그리스도인이라 불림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삶의 넉넉함을 우리가 갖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